검찰이 민주당 이재명 대표 아내 김혜경 여사에 대해 10만 원 상당 음식을 제공했다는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데요. 이 같은 기소가 있기 전 오전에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가 된 배모 씨의 항소심이 있었는데 여기서도 1심과 마찬가지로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그리고 기다렸다는 듯이 바로 검찰이 김혜경 여사에게 불구속 기소를 한 것인데요. 이렇게 10만 원 상당의 음식을 제공해서 불구속 기소가 나왔다면 그럼 김건희의 300만 원 디올백 수수 사건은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요? 현재 김건희에 대한 수사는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서 국민들은 분노를 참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장으로 임명이 된 김채환은 자신의 유튜브 영상에서 최악의 망언으로 입을 털었는데요. 김채환은 솔직히 말해서 60억대 재산을 가진 현금성 자산만 40억이 넘는 김 여사의 눈에 300만 원짜리 핸드백이 들어왔겠냐며 김 여사가 그런 게 없어서 욕심을 냈겠냐고 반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민 정서상 파우치 가방 하나에 300만 원이면은 대단히 비싼 가방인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적어도 명품이라고 느껴지려면은 최소한 몇천만 원짜리가 넘는 샤넬백과 에르메스 버킨백 정도는 돼야 명품이라 할 만한 것이 아니겠냐며 명품이라는 것도 사람의 수준에 따라 상대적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정말 충격적인데요. 어떻게 윤석열은 이런 사람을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장으로 임명할 수가 있을까요? 지금도 계속 한 달이 넘게 잠수탄 김건희의 행방이 궁금한 가운데 디올백 수수 사건의 영향 때문인지 독일과 덴마크 등 미리 준비했던 해외 순방마저 미루어졌다고 합니다. 윤석열은 2022년 5월 취임 후 지난해 12월까지 총 16차례 해외를 방문했으나 예정된 일정을 취소하거나 연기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해외에서도 우리나라를 위해 오래전부터 스케줄을 준비했을 텐데 갑자기 일정을 취소해버리니 황당했을 것입니다. 한편 설 연휴 극적으로 통합한 개혁신당이 잡탕당으로 불리우는 만큼 2030 젊은 남성들이 이준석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또한 내부에서조차도 여러 가지 사항들로 잡음이 끊어지지 않고 있어 위기론이 확대되고 있는데요. 14일 개혁신당은 당의 상징색을 놓고도 첫 공식회의에서 실랑이를 벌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전날 진행이 된 개혁신당 비공개 최고회의에서 당색 변경 문제를 두고 설전을 벌였는데 이낙연계 출신들이 현재 당색인 오렌지색에서 새로운 미래 당색인 남색을 섞자는 주장을 했고, 이에 이준석계에서는 이미 합의된 기본사항조차도 다시 들고 나온다며 불만을 속출했다고 합니다. 또한 국회의원의 정당보조금 사용처를 두고도 갈등이 빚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새로운 미래는 이번 통합창당으로 3억 원가량 채무가 발생하여 경상보조금을 두고 변제에 쓰자고 주장하는 한편 다른 의원들은 아직 보조금을 쓰지 말라는 등 실랑이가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나 개혁신당은 지금 현역 의원이 4명으로 오는 15일까지 국회의원이 1명이라도 입당을 할 경우 5명으로 늘어 공직선거법상 기준으로 경상보조금을 6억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개혁신당은 국회의원 1명 때문에 수억 원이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으므로 현재 무소속인 양정숙과 황보승의 의원들에게도 영입하려고 연락을 취했지만 아직까지는 대답을 제대로 듣지 못했다고 합니다. 또한 개혁신당은 당헌 당규 마련 역시 실무 협상에 난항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당직 인선을 두고도 각 세력의 자기 사람 앉히기 요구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내부적으로 갈등이 심각한 잡탕당을 보면서 일각에서는 개혁신당이 위장결혼만 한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정말 잡탕당이 총선 때까지 갈 수나 있을까요? 끝으로 오늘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소상공인 총선 공약을 발표하고 난 후에 기자들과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 영상 보시면서 이번 편 마무리하겠습니다.
창당 관련해서 당에서 좀 원선 틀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던데요.
네. 뭐 누구나 정치 활동의 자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이 벌어지면 그 상황을 통제할 수 없는 경우에 그 상황을 최대한 우리의 정책적 전략 목표에 맞게 잘 운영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 무능하고 또 정말 무도하고 거기다가 민생과 국가의 미래에 대해서 참으로 무관심한 이 윤석열 정권을 심판해야 된다. 그리고 역사적 퇴행을 막고 미래로 나아갈 수 있게 해야 된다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총선은 거의 역사적 분기점에 해당될 만큼 중요한 지점이기 때문에 가능한 모든 힘을 다 합쳐야 하고, 이런 단합과 이제 연대의 가장 중요한 기준은 역시 우리 국민들의 눈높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게 또 윤석열 정권을 최대한 심판할 수 있도록 거기에 맞춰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받을까요?
오늘 그 문학진 전 의원께서 페이스북에 대표님 불출마 권고가 당 공식 차원의 조사가 아니라 경기도 팀의 적합도 조사에 근거했다고 인선의 농간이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신지 궁금합니다.
<laughs> 네. 당의 공식 조사 결과입니다. 그분이 아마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셔서 그런지 좀 과민하게 반응하시는 것 같은데 그 주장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